성경에는 없는 충격적인 이야기 에녹서. 성경 창세기를 읽다 보면 유독 짧지만 강렬한 미스터리를 남기는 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바로 노아의 증조할아버지인 에녹입니다. 성경은 그에 대해 이렇게 기록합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시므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대로 데려가셨다는 이 한 문장. 대체 에녹은 어떤 인물이었기에 이런 특별한 영광을 누렸을까요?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보고 들은 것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성경은 더 이상 말해주지 않지만 바로 이 질문에 답한다고 주장하는 책이 있습니다. 수천 년간 금서로 취급되기도 하고 어떤 교단에서는 지금도 경전으로 인정받는 책, 천사들의 타락과 거인들의 탄생, 하늘의 비밀과 인류의 종말에 대한 충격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책, 바로 에녹서 Book of Enoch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먼저 이 신비로운 책, 에녹서가 과연 무엇이며 왜 우리가 읽는 성경에는 포함되지 못했는지 그 정체를 둘러싼 외경과 위경의 논란을 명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에녹서의 가장 충격적이고 매혹적인 이야기, 바로 하늘에서 타락한 천사들과 그들이 낳은 거인 네피림에 대한 소름돋는 기록을 아주 자세하게 파헤쳐 볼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치지 않고 에녹이 직접 여행하며 목격했다는 천국의 구조와 천체의 운행 원리, 인류의 역사를 꿰뚫는 예언과 마지막 심판에 대한 경고까지 성경에서는 결코 볼 수 없었던 놀라운 내용들을 남김없이 탐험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고대 유대인들과 초기 기독교인들의 세계관에 얼마나 지대한 영향을 미쳤는지, 그리고 왜 이 책이 오늘날까지도 수많은 학자와 신학자, 그리고 미스터리 애호가들을 사로잡고 있는지 그 이유를 분명히 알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성경의 잃어버린 페이지, 에녹의 비밀스러운 기록 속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일부 금서인가, 숨겨진 경전인가? 에녹서의 정체. 에녹서를 본격적으로 탐험하기 전에 우리는 이 책의 신분부터 명확히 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성경 외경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텐데 에녹서는 정확히 어디에 속할까요? 이를 이해하려면 외경과 위경의 차이를 알아야 합니다. 외경은 감추어진 것들이라는 뜻으로 구약 성경이 히브리어에서 그리스어로 번역될 때 포함되었던 책들입니다. 가톨릭에서는 이 책들을 제이경전으로 인정하여 지금도 성경에 포함시키지만 개신교에서는 경전으로 인정하지 않아 외경으로 분류합니다. 반면에 위경은 거짓된 기록이라는 뜻으로 실제 저자가 아닌 과거의 유명한 인물, 예를 들어 아담, 모세, 에녹 같은 사람의 이름을 빌려 쓰인 문헌들을 말합니다.
고대에는 위대한 인물의 권위를 빌려 자신의 사상이나 계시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문학적 장치가 흔했습니다. 에녹서는 바로 이 위경에 속하는 대표적인 문헌입니다. 즉, 에녹이라는 인물이 직접 쓴 책이라기보다는 기원전 삼 세기에서 기원 후 일 세기 사이에 여러 명의 저자들이 에녹의 이름을 빌려 쓴 다섯 편의 글을 하나로 묶은 책이라고 보는 것이 학계의 정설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 책은 정경 성경에 포함되지 못했을까요? 여러 이유가 있지만 가장 큰 이유는 그 내용이 너무나도 환상적이고 당시 유대교의 전통적인 신학과는 다른 독자적인 천사론과 종말론을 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정경에서 제외되었다고 해서 이 책의 가치가 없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신약 성경의 저자들에게 지대한 영향을 미쳤고 성경이 침묵하는 부분에 대한 상상력과 신학적 해석을 풍부하게 만들어주는 귀중한 자료이죠. 흥미로운 사실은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에티오피아 정교회에서는 지금도 에녹서를 자신들의 정경에 포함하여 신성한 경전으로 읽고 있다는 점입니다. 잊혀질 뻔했던 이 고대의 책이 온전한 형태로 지금까지 전해질 수 있었던 것도 바로 그들 덕분입니다. 이 부 하늘의 반역자들, 감시자들의 책. 이제 에녹서의 심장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에녹서가 총 다섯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중 가장 유명하고 충격적인 내용이 바로 첫 번째 부분, 감시자들의 책 The Book of the Watchers에 담겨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창세기 육 장에 나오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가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라는 구절에 대한 상세한 해설과도 같습니다. 하나, 타락의 시작. 이야기는 에녹의 환상으로 시작됩니다. 인류가 번성하던 시절 하늘에는 감시자들 Watchers, 즉 이 세상을 지켜보도록 임명된 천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들 중 이백 명의 천사들이 지도자 세먀자의 주도하에 인간 여성들의 아름다움에 매료되어 음욕을 품게 됩니다. 그들은 헤르몬 산에 모여 서로에게 끔찍한 맹세를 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지상으로 내려가 인간 여자들을 아내로 삼고 그들과 함께 자손을 낳자는 반역의 계획이었죠. 둘, 금지된 지식과 거인의 탄생. 땅으로 내려온 타락한 천사들은 인간 여자들과 관계를 맺습니다. 그리고 이 신성 모독적인 결합의 결과로 끔찍한 존재들이 태어납니다. 바로 네피림 즉 거인족입니다. 이들의 키는 삼천 엘, 약 천삼백 미터에 달했다고 묘사될 정도로 어마어마했습니다. 이 거인들은 엄청난 식탐을 가지고 있어 인류가 생산한 모든 것을 먹어치웠습니다. 그것으로도 모자라 가축과 새, 심지어 사람들까지 잡아먹기 시작했고, 결국에는 서로를 죽여 그 피까지 마시는 끔찍한 지경에 이릅니다. 한편 그들의 아버지인 타락 천사들은 인류에게 있어서는 안 될 금지된 지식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우두머리 중 하나인 아자젤은 인간에게 칼과 갑옷, 방패를 만드는 법, 즉 전쟁 기술을 가르쳤습니다. 또한 여성들에게는 화장하는 법, 보석으로 치장하는 법을 알려주어 지상에 허영과 음란이 가득하게 만들었습니다. 다른 천사들은 마법과 주술, 약초학, 천문학과 점성술 등을 가르쳤습니다. 이로 인해 지상은 이전에는 없었던 폭력, 음란, 타락, 그리고 신에 대한 불경으로 가득 차게 되었고, 인간들의 고통스러운 비명과 신음이 하늘에 닿게 됩니다. 셋. 하늘의 심판과 대홍수. 인간들의 울부짖음은 마침내 미카엘, 우리엘, 라파엘, 가브리엘과 같은 대천사들에게 들립니다. 그들은 타락한 천사들과 거인들로 인해 피로 물든 땅의 참상을 목격하고 하나님의 옥좌로 나아가 이 모든 사실을 고합니다. 모든 것을 보고 계셨던 하나님은 마침내 무서운 심판을 결정하십니다. 먼저 대천사 라파엘에게 명하여 타락의 주범인 아자젤을 결박하여 사막의 거친 바위 밑 완전한 어둠 속에 가두고 최후의 심판날에 불 속에 던져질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가브리엘에게는 거인들을 서로 싸우게 하여 자멸하도록 명하셨고, 미카엘에게는 또 다른 주동자인 세먀자와 그의 추종자들을 결박하여 땅속 깊은 곳에 세상 끝날까지 가두라는 명령을 내리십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심판, 바로 이 모든 죄악과 타락으로 더럽혀진 땅을 정화하기 위해 의로운 노아와 그의 가족을 제외한 모든 생명을 쓸어버릴 대홍수를 일으킬 것을 계획하십니다. 에녹서는 창세기에 나오는 대홍수의 원인이 바로 이 타락한 천사들의 죄 때문이었다고 명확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 부 하늘과 시간의 비밀을 엿보다. 에녹서의 놀라움은 타락 천사 이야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에녹은 천사들의 안내를 받아 직접 하늘과 땅, 그리고 스올 지하 세계까지 여행하며 우주의 모든 비밀을 목격하게 됩니다. 하나, 메시아의 등장과 최후의 심판, 비유의 책. 에녹서의 두 번째 부분인 비유의 책은 신약 성경을 연구하는 학자들에게 엄청난 중요성을 가집니다. 여기에는 사람의 아들 Son of Man, 택함받은 자, 의로운 자로 불리는 메시아적 존재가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의 아들은 세상이 창조되기 전부터 하나님의 보좌 앞에 존재했으며 마지막 날에 나타나 왕들과 권력자들을 심판하고 의인들을 구원하여 영원한 빛 가운데 살게 할 것이라고 예언됩니다. 이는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이 스스로를 칭했던 인자, a Son of Man이라는 표현과 그 역할에 대한 묘사와 너무나도 흡사하여 초기 기독교의 메시아 사상에 에녹서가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를 짐작하게 합니다. 둘, 우주의 질서를 기록하다. 천문학의 책. 세 번째 부분인 천문학의 책에서 에녹은 대천사 우리엘의 안내를 받아 천체의 운행 원리를 배우게 됩니다. 해와 달이 뜨고 지는 하늘의 문, 바람과 비, 이슬과 서리가 나오는 창고, 별들의 운행 경로와 법칙 등 고대인들의 우주관이 상세하게 담겨 있습니다. 특히 일 년을 정확히 삼백육십사 일로 계산하는 태양력을 기반으로 한 달력을 제시하는데, 이는 당시 유대사회가 사용하던 태음력과는 다른 것이어서 매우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에녹에게 우주의 질서는 곧 하나님의 신성한 질서 그 자체였습니다. 셋, 동물로 비유된 인류의 역사, 꿈의 환상. 네 번째 부분은 동물의 묵시록이라고도 불리는데, 에녹이 꿈에서 본 환상을 통해 아담의 창조부터 최후의 심판까지 인류의 전 역사를 비유적으로 보여줍니다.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은 양으로, 그들을 억압했던 이집트나 바빌로니아 같은 이방 민족들은 늑대, 사자, 호랑이 같은 맹수로 묘사됩니다. 이 기나긴 환상은 마침내 뿔이 달린 위대한 한 마리의 양, 즉 메시아가 나타나 모든 맹수를 물리치고 새로운 성전을 세우는 것으로 끝을 맺습니다. 사부, 왜 에녹서는 오늘날에도 중요한가? 그렇다면 이 고대의 위경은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첫째, 성경의 빈틈을 채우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앞서 보았듯 에녹서는 창세기 육 장의 하나님의 아들들과 네피림에 대한 구체적인 배경을 제공하고 대홍수의 원인을 신학적으로 설명해 줍니다. 또한 구약시대에는 명확하게 발달하지 않았던 천사와 악마의 개념, 부활과 영생, 최후의 심판과 지옥에 대한 사상이 어떻게 발전해 나갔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합니다. 둘째, 신약 성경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었다는 증거가 있습니다. 신약 성경의 유다서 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을 보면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라는 구절이 나오는데, 이는 에녹서 일 장 구 절을 거의 그대로 인용한 것입니다. 이 외에도 베드로전, 후서 등 여러 곳에서 에녹서의 내용과 유사한 주제와 표현들이 발견됩니다. 이는 초대 교회 성도들에게 에녹서가 매우 익숙하고 권위 있는 책으로 읽혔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셋째, 인류의 보편적인 질문에 답하고 있습니다. 선과 악의 기원은 무엇인가? 인간의 고통은 어디에서 오는가? 역사의 끝에는 무엇이 있는가? 에녹서는 신화적이고 환상적인 언어를 통해 교만과 금지된 지식에 대한 탐닉이 어떻게 세상을 파멸로 이끄는지, 그리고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의인들을 위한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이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이는 시대를 초월하여 오늘날의 우리에게도 깊은 성찰과 경고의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마무리하며 오늘은 성경의 정경에는 속하지 못했지만 그 어떤 책보다도 성경의 세계를 풍부하고 깊이 있게 만들어주는 신비로운 책 에녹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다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올라간 남자 에녹. 그가 보았다고 전해지는 이야기는 타락한 천사들과 거인들의 전쟁, 천상의 비밀과 우주의 질서, 그리고 인류의 시작과 끝을 아우르는 장대한 서사시였습니다. 에녹서를 문자 그대로의 역사적 사실로 받아들일지, 아니면 고대인들이 세상의 악과 고통의 기원을 설명하려 했던 신학적 상상력의 산물로 볼 것인지는 각자의 판단에 달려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에녹서가 고대 유대교와 초기 기독교의 사상적 토대를 이해하는 데 있어 결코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조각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책은 우리에게 눈에 보이는 세상 너머에 거대한 영적 세계가 존재하며 우리의 모든 행동이 그 세계와 연결되어 있음을 상기시킵니다. 성경이라는 거대한 숲을 탐험할 때 에녹서라는 비밀스러운 지도를 함께 펼쳐본다면 우리는 이전에는 미처 보지 못했던 새로운 길과 깊은 의미들을 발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 내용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공유 부탁합니다. 저는 더욱 신비롭고 깊이 있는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이 언제나 빛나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